이쪽이 간 옆으로 다. 예, 예.
본당 돗자리. 성냥. 장무살님 성냥. 성냥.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있어요? 예. 자, 그동안
여기 있습니다.
홀로 이 단을 지켜오신 우리 장순자 이사님께서 촛불 점등을 하겠습니다. 옆에서 도와주세요.
무슨 이랬나? 어? 이거 안 돼.
네, 잠깐만요. 또 있습니다.
이게 불 안 되는 거야? 어머, 이거.
잘 안 나요. 자. 아니, 그 향은 지금 피우지 마세요. 향은 피우지 마시고, 네, 지금 나왔어요. 자, 그 이렇게 또 세 번 하시고. 아니, 지금 의식을 아직 안 하니까 6대만 세 번 하세요. 6대만. 네. 옥수 올려주세요.
네?
같이 했어요. 옥수 올려주세요. 옥수 올리시라고 지금.
아침에 어디 어디?
물 가가서.
음.
음.
저 끝까지 해주세요.
어려가지고.
자, 모두 앞쪽으로 오십시오. 자, 이번에는 그 진주 한량무에서 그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고생하고 계신 박옥란 선생님의 그 영령들을 위한 살풀이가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식 진행에 앞서 이 지금 의식이 치루어지게 된 경위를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그 9월 14일 날 저희가 그 일본의 후지산 할아버지를 모시러 간 일이 있었습니다. 저기 있는 도화당하고 고원당 그리고 또 그 이 박사님이 함께 동행해서 갔는데 그때 들어갈 때 용서라는 차원에서 이곳에서 지금 우리 쪽에 군 간민 앞에 7만의 그 영혼들이 그 한날 다 순국을 하셨지만은 동시에 전쟁이었기 때문에 일본군도 함께 죽었습니다. 1차 그 임진 전투 때 밖에 3만 대 3천이 붙었는데 거의 한 2만 3천 명이 몰살을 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전 계사년에는 10만 대 8천이 붙었는데 저쪽 전사자들이 이렇게 3만 이상 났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사천 선진성에서 그 일본군 가자고 이렇게 하시니까 한 5만이 넘는 숫자가 모이더라고요. 그분들 이제 보내드리러 지금 저희 그 옷에다가 빨간 옷에다 합체를 해서 그 촉석루를 한 바퀴 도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촉석루에 되게 죽은 영혼들이 많이 있어서 함께 가자고 쭉 도는데 그 의암바위 쪽에 갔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일본군은 다 돌려보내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일본 다녀와서 꼭 그 천도를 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하고 갔습니다. 그리고 9월 14일 날 일본에 들어가서 후지산 밑에 산중호수에서 그 이제 그분들을 다 이제 그 일본으로 이제 고국으로 다 돌려보내드리고, 그리고 그때 끌려가신 그 임진난 때 끌려가신 그 이 조선의 그 포로들이 2만 명이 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자손들도 다 그쪽에 있었고, 그리고 그 독립운동 하시다가 일본에서 잡혀가서 또 순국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신의들을 다 합체해서 한국으로 이렇게 모시고 왔습니다. 그리고 태평국사당에서 그 다 천도를 다 해 올려고, 그리고 오늘 이 날짜를 잡아서 진주의 7만 군관민 수몰하신 분들의 영령들을 오늘 천도를 하게 된 그런 날짜를 잡게 된 겁니다. 이 날짜는 원래 개천예술제가 옛날 그 음력으로 10월 3일 날 시작했었습니다. 지금 개천예술제는 양력으로 10월 3일 날 하는데, 그래서 그 날짜를 잡아서 그 날짜가 사실 오늘입니다. 오늘 잡아서 7만 군관민 그 또 승병까지 다 포함해서 그 의병 이제 수몰하신 분들의 그 혼령들을 다 영계로 올려보내는 그런 의식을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마치고 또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동안 이 순위계사단을 지켜오신 우리 그 장순자 여사님 앞으로 오셔서 술을 치겠습니다. 고운당 와서 도와주시고요. 향 하나 피우시고 도당 와서 도와주세요. 자집사 오집사에서.
이렇게 하세요.
잔이 저기 있으니까.
자, 잔을 한 사람, 조화당은 잔 가지고 내려오세요. 저 위에 잔 있죠. 고운당은 잔에 술 부어주고.
이쪽으로 오세요. 네, 저.
아니, 전해주세요. 그만 옆에 전해주고, 술 받으시고 가세요.
예. 저 내려가세요.
또 잔 내려주시고.
아니, 쟁장님.
자, 절을 두 번 하는 겁니다.
두
네.
같이 해요? 같이. 같이?
아니.
따로?
네. 김 회장님, 김인건 회장님.
어서
예. 예. 김수학 선생님의 자제분이신 김인건 선생님께서 그 잔을 한번 올려주세요.
쟁장님 같이.
우리 김인건 회장님의 어머니이신 김수학 선생님은 그 논개 살풀이를 직접 만드셔서 이곳에서도 많은 관령들을 위로하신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두 번 절하십니다.
잘 하시라고요.
응? 7만, 이건 7만 영령들이 절 올리는 게거든. 다음은 후지사와 씨. 다음은 그 일본인이십니다. 이제 사죄 의미로 서로 화해 의미로 술을 한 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술 먼저 따르고 올리고 나서 하고 나중에
후지사와 씨입니다.
올리고.
돌려서 오른쪽으로 돌려. 자, 누구 따로 또 잔 올리고 싶으신 분 계세요? 두 분 같이.
이거 나고 나한테 하라 웃긴 게 해라.
술을 올리고 다.
아니 여기
하루
구경을 하고. 해라. 자, 너그 일본서 막 가가 갖다 본 조상들 막 이거 막 써가 왔니 저가.
아, 그래요.
조금 아들 조금 얼마 잘 돼서 좀 도와주면. 이 불안정 첫날 이렇게 시장에서 왔네.
예, 지금 이 두 분은 그 단일 가정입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 제일로.
저기 자, 나머지는 네, 절하십시오.
진본천이 일지일인 일삼일적 시꺼무개와 삼 만내용 편부동 혼본 신본 태양악명인 중천지 일종무종일 안악만내용 편부동 본본 신본 태양 악명인 중천지 일종무종일 일시무실석 상국모 진본천일 일지일인 일삼일적 시꺼무개와 삼천이삼지 삼인이 삼대 삼암 육생 칠팔구 운상사성안오 칠일묘 연만악만내용 편부동 본본 신본 태양 악명인 주 이삼지 삼인이 삼대 삼암 육생 칠팔구 운상사성안호 칠일묘 연만악만 내용 편부동 본본 신본 태양 악명인 중천지 일종무종이 일시무실석 상부.
춤 짓기 예.
어. 지금 우리가 이제 가오로
영가들 하늘을 올려보내기 위한 춤을 춰야 돼요. 박운환 선생님 준비됐습니까? 예. 예, 지금 박옥란 선생님의 극락무가 있겠습니다.
어디가 비노? 아니 앞에 요시해갖고 우리 사진을 한번 찍자 본게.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아니 멀었나? 아니 멀었나?
자, 잠깐만, 잠깐만. 박운환 선생님. 자, 이제 무궁화 하나가 있겠습니다. 극락무를 쳤으니까 꽃을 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꽃 하나, 지금 다네. 자, 모두 앞으로 나오세요, 전부 다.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비가 안 와주고 얼마나.
자, 올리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냥 그 마지막으로 올리시면 돼요.
나 또 그렇구만. 나또 다 잡아서
네, 그거 놔두면 됩니다.
잡아서 담배 할매 전하고.
식구 많은 사람들은 많이 올려도 됩니다.
나도
마지막으로 무궁화 꽃을 한 송이씩 올립니다.
나를 위해서 가신 양반들아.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나는 처음만 무궁화 꽃을 올리고 막 피를 저기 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의식이 남았으니까 자리에 다 까십시오.
알았다.
다 올리셨습니까, 무궁화? 네.
한 뭉탱이 갖다 내는 언제라고 한 많이 주고 싶네.
예수님, 요리 어찌 올리셨어요?
가. 저, 니, 저, 항머시도. 많이 올리면 저 나다. 그 올리라. 그 조상을 생각해가. 그래도, 니도 또 올려. 조상님들 계속 올리라. 선생님, 안 계십니까? 그래. 감사, 감사. 그렇지, 그래. 어디 걸어가 맞다.
자, 이제 모이세요. 다. 이제는 그 7만 영령 호국 영령들을 하늘 위로 다 올리는 의식을 갖겠습니다. 회장님 이리 오시죠. 맞죠? 자, 태평가 27동 낭독 앉으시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는 분들 따라 하시고 모르는 분들은 나중에 끌다 보면 따라 하시면 됩니다.
대을천상원군 지상강림 도성인신 태평성대 지상천국 천상천국 궁울궁울 궁궁을 대을천상원군 지상강림 도성인신 태평성대 지상천국 천상천국 궁울궁울 궁울을 대을천상원군 지상강림 도성인신 태평성대 지상천국 천상천국 궁울궁울 궁궁을 대을천상원군 지상강림 도성.